아, 나 못하겠어. <laughs> 예인아.
미안, 미안.
너무 울었는데. 아니, 너무 슬펐는데.
야, 너도 이만큼 필요해.
아니, 아니, 아니. 예인이가 우는 걸 보고 쏙 들어갔지, 뭐야? <laughs> 예인이가 이렇게 박치기 하고.
아, 나 이마 멍들 것 같아.
아, 저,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번에 저희가 온택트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어, 뭔가 이제 진짜 콘서트는 저희가 연습실에서 이제 연습을 하다가 콘서트를 하면 짠! 러블리너스 이렇게 러뽕 쫙 해가지고 쫙 이렇게 있었는데 뭔가 저희끼리 연습하다가 무대에 왔는데 러블리너스도 없고 그러니까 조금 느껴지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정말 아까 저희가 멘트 공연 중간에 막 얘기했었지만 뭔가 이번에 그냥 좋은 경험으로 우리 좋은 경험으로 생각해요 이렇게 했었는데 진짜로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예인이 말대로 소중함도 많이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어, 이렇게 막 채팅창이 끊기지 않게 계속 러블리너스가 이렇게 이렇게 말해주시는 것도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서로 가장 해야 할 것은 건강을 제일 챙겨야 돼요. 저희가 다시 만나기 위해서 다들 건강을 제일 먼저 러블리너스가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조금 아쉽지만 건강을 많이 많이 챙겨줬으면 좋겠고 빨리 건강해져서 여기서 직접 봤으면 좋겠고 러블리즈도 건강 항상 챙겨야 되고 같이 일해주신 스태프분들도 마스크 쓰- 쓰시고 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을 텐데 저희 또 건강하게 잘 다 같이 이겨내가지고 진짜 콘서트 합시다. 러블리너스도 기다리고 있죠? 네! 네, 이것도 원래 직접 들었었는데. 아. 네, 그래서 어, 이번 콘서트 정말 중요한 것을 많이 느낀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 러블리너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희 다음에 직접 만나요. 안녕. 사랑해.